안녕하세요. 이천오십 년에는 세계적으로 치매 환자가 일억 명을 돌파할 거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심지어는 육십오 세 이상 둘 중에 하나, 절반은 치매 환자가 될 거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굉장히 암울한 예측인데요. 오늘 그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이 두려운 치매의 공포에서 벗어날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치매의 원인을 알아야 대책도 나오겠죠. 치매의 원인은 어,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알츠하이머성 치매와 혈관성 치매. 혈관성 치매는 뇌졸중이나 뇌경색, 뇌출혈 등으로 인해서 이 뇌, 뇌내에 그 혈액 공급이 안 돼서 뇌신경세포들이 사멸해서 일어나는 일이죠. 그리고 이런 두 가지 알츠하이머성 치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그런 단백질이 축적돼서 이 분해돼서 이 제거돼야 되는데 분해되지 못하고 계속 축적된 결과 어, 뇌신경세포들이 사멸한 그런 결과로 일어나는 병입니다. 그 치매라는 건 우리 주위에서 많이 보기도 했고, 어, 많이 생각을 해보셨을 텐데요. 어, 어째서 이렇게, 어, 치매 환자들이 급증하고 있나, 여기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합니다만은 당뇨병 환자의 증가와 관련이 높다, 어, 그런 견해가, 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성 치매의 경우에는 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어, 분해되지 못하고 축적돼서 일어나는 병인데요. 이 베타 아밀로이드를 뇌 내에서 생성했다가 분해해서 처리를 하게 되는 그 과정에서 분해하는 효소가 인슐린 분해 효소하고 똑같습니다. 인슐린 분해 효소가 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을 분해하게 되는데, 당뇨병 환자는 이 높은 혈당을 처리하기 위해서 인슐린이 무척 바쁘죠. 그래서 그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는 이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처리하는 이 효소가 이, 그 인슐린을 분해하는데 집중하고 있어서 뇌에까지 올 여유가 없어서 이 알츠하이머 병이 생긴다. 그런 현재는 가설입니다만은 어쨌든 이 당뇨병 관련이 크다는 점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 치매 환자가 될 가능성이 일반인보다 세 배 이상 높다는 그런 연구가 있습니다. 이렇든 저렇든 치매는 뇌로 가는 혈류 장애로 일어나는 신경세포 손상이 그 원인입니다. 말하자면 뇌에 피가 많이 안 가서 신경세포들이 사멸해서 일어나는 일이다. 이제 단순화하면은 그렇게 여러 가지 그 다양한 그 원인들이 작용을 하긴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뇌 혈류 부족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단순화시켜 놓고 보면 모든 질병은 다 결국 해당 부위에 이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돼서 피가 제대로 안 가서 그 일어나는 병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충분한 혈류가 어떤 해당 장기에 충분히 피가 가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든 뭐 암세포가 거기서 발생을 하든 찢어지든 깨지든 부러지든 이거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몸에는 있습니다. 다시 이제 치매로 돌아갔어요. 일단 치매가 진행되면은 치료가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이 치매 환자 자체가 이 치매를 치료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행위들을 하기에 적합지 않은 상황이 되죠. 열심히 노력할 그런 의지가 있어도 자신의 그런 그 능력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많고, 치료를 위한 그 본인이 노력을 그 하는 그 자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결국 약물 치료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이 약물 치료의 효과라는 거는 뭐 별 뾰족한 대책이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연기시킨다. 치매의 그 진행을 육 개월이나 이 년 정도 어, 치매의 진행을 연기시킬 수 있다. 그런 정도가 지금 약물의 그 치료의 그 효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런 거라면 뾰족한 대책이라고 보기 힘들겠죠. 이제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치매의 근본 원인은 뇌 혈류 부족입니다. 그래서 뇌를 활발하게 이제 사용하는 것이 치매 예방법이고, 뭐 수많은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뇌를 활발하게 사용하면은 뇌로 피가 많이 가고 그 새로운 그런 신경망이 형성되고, 그러니까 뇌가 부피가 다시 회복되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연다. 그게 그 치매 그 예방이고 치료인데, 이제 뭐 굉장히 많은 이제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손을 많이 써라, 고스톱을 쳐라, 뭐 책을 많이 읽어라, 온갖 그 대책들이 나와 있지만 그런 잡다한 그 대책들은 다 어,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 한 가지만 어, 기억하시면 됩니다. 매일, 매일 한 시간 이상 열심히 걸으면 됩니다. 그걸로 치매 예방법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걷기를 멈추면 바로 그때부터 치매의 위험이 다가온다는 것을 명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걷기가 어떻게 치매 예방 효과가 있는지 이거를 살펴봐야 되겠죠. 이제 걷기, 걷기는 곧 뇌운동입니다. 우리 몸에서 이 보행에 사용하는 근육이 백 가지가 넘습니다. 이 수많은 근육들을 정교하게 컨트롤하지 못하면은 걷는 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어린 아기들이 걸을 수 있게 될 때까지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시도를 하고 실패하고 하죠. 그래서 뇌가 충분히 성장해서 이 그 대뇌 피질이 형성되는 그런 뇌가 거의 완숙 단계에 이르는 수준에 가야 걸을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걷는다는 것은 굉장히 그, 그 많은 두뇌의 능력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이 뇌 운동이 되는 거죠. 걷는다는 그 자체로.
길이 평평한가, 기울었는가, 내가 지금 백 가지 넘는 이 근육들이 각기 적절한 힘을 분배해서 걷고 있는가, 이런 모든 것들을 체크하는 일이 바로 뇌가 하는 일입니다. 몸, 몸이 평형을 이루고 아주 리드미컬하게 걸음을 진행해 나가는 이 일을 위해서는 이 이면에서, 이 뇌 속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복잡한 일 처리가 벌어지는 겁니다. 이제 그게 바로 뇌 운동이죠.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우리 온몸의 근육들과 주고받으면서 뇌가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앉아있으면 여기서 보이는 이 모든 광경이 우리 시각 정보로 들어오죠. 그렇지만 고정된 내용이 이제 계속 들어오면 뇌가 할 일이 없죠. 근데 걷게 되면은 매 시간 매 초 다른 그 정보들이 이 눈을 통해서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대단한 그런 정보죠. 정보가 우리 뇌 속으로 밀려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걸 처리해야 되죠. 그게 또 뇌 운동입니다. 아, 꽃이 피었네. 이 꽃은 이름이 뭐더라? 바람이 부네. 아, 바람이 좀 쌀쌀해졌구나. 이제 곧 추위가 다가오겠네. 낮달이 떴구나. 어, 보름이 언제였지? 이런 식으로 쉴 새 없이 새로운 그 질문에 부닥치고 뇌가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 뇌 운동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그러면 당뇨병을 예방하고 또 당뇨병을 낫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치매 예방의 핵심적인 요소가 되는 겁니다. 열심히 걸으면 혈액 속에 당을 소비하고 이 혈당 조절 장치를 안정화시키고 이 당뇨를 개선하죠. 그리고 열심히 걷고 있는 사람은 당뇨병에 걸릴 가능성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인슐린 분해 효소하고 베타 아밀로이드 분해 효소가 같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당뇨병 위험이 낮아지면 알츠하이머 위험도 동시에 낮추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걷는 일은 우리가 정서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그 신체 건강을 위해서 아주 폭넓은 그런 그 건강 증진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걸으면 실제로 이 뇌, 뇌에서 이 뇌 부피가 이제 커진다는 그런 그 연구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미 치매가 진행된 사람도 열심히 계속 그, 어, 걷기만 하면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완전 무결하게 회복되느냐 여부는, 어, 차치하고 우리가 그 진행을 멈추고 그걸 역전시킬 수 있다는 거를 그 이미 그런 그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걷기만 하면 되느냐? 걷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걷기의 효과를 아주 극대화하려면 좀 숨이 차게 가슴이 약간 쿵쾅거릴 정도로 이렇게 조금 빠른 속도로 걸어주면 이 효과가, 걷기의 효과가 아주 극적으로 증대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런 운동 효과로 이 뇌의 부피가 커지는, 그러니까 신경세포를 복구하고 커지고 하는 그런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천천히 느릿느릿 이렇게 산책을 한다고 해서 효과가 없는 건 아닙니다. 이제 그 효과가 미약하니까 기왕 우리가 어떤 건강 증진 효과와 치매 예방 효과 이 모든 걸 한꺼번에 얻으려면 아, 좀 빠른 속도로, 그렇지만 이거는 무리해서 욕심을 낼 필요는 없습니다. 걷기만 하면, 어, 충분한 효과가 있지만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약간 숨이 차고 땀도 나고 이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가 좀 들릴 정도로 이렇게 걸으면 운동 효과가 월등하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점차 체력이 좋아지면 그렇게 더 빠른 걸음을 걸으면 되죠. 조사에 의하면은 이 그 육십오 세 이상 이 노인의 걸음걸이의 일반 걸음걸이의 이 속도와 이 치매 발병률 이 차이가 두 배, 세 배 이렇게 나는 걸로 조사되어 있어요. 그 걸음걸이가 빠른 사람은 많이 걸었는 사람입니다. 걸음걸이가 이 빠른 사람은 여러 가지 이 그 치매 예방 효과, 아까 얘기하던 그 당뇨 예방 효과, 이런 신체 전, 전반에 관한 그런 건강 개선 효과를 항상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 우리가 뇌가 다시 재건돼서 부피가 커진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좀 이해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최근에 이천 년대, 이천십오 년인가 성인의 뇌 속에서 전능성 줄기세포가, 어, 발견됐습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은 이 줄기세포가 이 뇌 신경세포를 갖다가 만들어내는 그런 그 근간이 되는 거죠. 줄기세포에서 새로운 세포들이 만들어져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거는 종래에 우리가 알고 있던 지식과 좀 다른 거죠. 과거에는 우리 어, 어른이 되고 나면 일단 뇌가 다 성장하고 나면 뇌세포는 한번 죽으면 다시는 어, 살아날 수 없다, 재생할 수 없다, 이런 게 그 일반적인 이론이었습니다. 그거를 깨는 거죠. 최근에 그 뇌 가소성이라는 그 이론이 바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뇌로 운동하고 활발히 정신활동을 하고 신체 활동을 하면은 그 새로운 신경세포들이 성인이 된 이후에도 생겨나고 다시 파괴된 이 어떤 영역들이 복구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재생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나이가 많고 이런 그 뇌가 위축되고 치매가 진행되고 하는 이런 상태에 있다고 하더라도 희망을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걷기의 효과로 치매를 예방하는 건 물론이고 일정 진행된 치매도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그런 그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치매 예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너무 단순하지 않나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걷기가 치매를 예방하고 당뇨를 예방하고 쪼그라져 가는 이 뇌를 다시 팽팽하게 성장시키고 하는 그런 효과까지 기대한다면은 이거는 그냥 걷기가 아니라 습관이 돼야 되는 겁니다. 습관이 되려면 단순해야 됩니다. 어떤 과제가 단순해야, 그리고 날마다 습관이 돼서 우리가 나중에 너무 그 나이가 많아서 걸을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될 때까지 습관이 돼서 계속 반복할 수 있다면 확실하게 우리가 기대하는 효과를 누릴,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단순한 내용이어야 우리가 반복해서 습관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단순한 것이 가장 강력한 겁니다. 제가 썸네일에서 이제 치매에 걸릴 사람과 치매에 걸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적어두었는데요. 여러분들 주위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침대에 혹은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서 탁자에 다리를 걸치고 과자 부스러기 주워 먹으면서 텔레비전만 보고 있는 사람은 치매에 걸릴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항상 문을 박차고 나가서 열심히 걷는 사람은 치매에 절대 걸리지 않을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좋은 습관을 만들어내고 그 치매는 물론이고 당뇨라든가 이런 다른 신체 질환 이런 것들도 예방하는 효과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